구약성경 삼백팔십오 면에 있는 사사기 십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하니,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를 머물게 하나 내가 내 음식을 먹지 아니하리라. 번제를 준비하려거든 마땅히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하니, 이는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마노아가 알지 못함이었더라. 마노아가 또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당신의 이름이 무엇이니이까? 당신의 말씀이 이루어질 때에 우리가 당신을 존귀 여기리이다 하니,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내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이에 마노아가 염소 새끼와 소제물을 가져다가 바위 위에서 여호와께 드리매 이적이 일어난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본즉 불꽃이 제단에서부터 하늘로 올라가는 동시에 여호와의 사자가 제단 불꽃에 휩싸여 올라간지라. 마노아와 그의 아내가 그것을 보고 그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다시 나타나지 아니하니 마노아가 그제야 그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 알고 그의 아내에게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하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를 죽이려 하셨더라면 우리 손에서 번제와 소제를 받지 아니하셨을 것이요 이 모든 일을 보이지 아니하셨을 것이며 이제 이런 말씀도 우리에게 이르지 아니하셨으리이다 하였더라. 그 아이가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하셨더라. 아멘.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엠비티아이라는 성격 유형 검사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 엠비티아이라는 검사는 총 열여섯 가지로 사람을 분류하는데, 참 신기한 것은 이 분류, 이 엠비티아이 결과마다 사람들의 모습이 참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가 나 우울해서 염색했어 라고 이야기했을 때 어떤 사람은 왜 우울해? 라고 먼저 질문을 하며 그 사람의 마음에 집중한다면, 또 어떤 사람은 어떤 색으로 염색을 했어? 라고 물으며 그 색상이 잘 어울릴지에 대해 먼저 주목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사건 앞에서 참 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도 한 사건 앞에 다른 반응을 보이는 이 부부의 모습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마노아와 그의 아내입니다. 이 두 사람은 곧 태어나게 될 삼손의 부모인데, 이 두 사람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사자와 그 메시지를 대하는 모습은 아주 극명하게 다릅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아서 알 수 있듯이 여호와의 사자는 마노아의 아내를 두 번째 찾아온 것입니다. 첫 번째 만남에서는 마노아의 아내에게만 나타났고, 오늘 본문에서는 마노아까지도 여호와의 사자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자를 마노, 마주한 마노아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오 절에서 그에게 그를 위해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자신이 자신의 눈앞에 있는 존재가 선지자 정도라고 생각했기에 그를 위해서 염소 요리를 대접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말에 이 십육 절의 여호와의 사자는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하는데요. 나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 대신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려거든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저자는 이 모든 상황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는데요. 십육 절 후반부에 보면 그가, 즉 마노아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쭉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마노아는 계속해서 깨닫지 못합니다. 이미 어제 본문에서 그의 아내가 내가 여호와의 사자를 본 것 같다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올바르게 상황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사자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사자가 기묘자라고 대답합니다. 이 말은 비밀이라는 말인데, 여기에서 이 비밀이라는 이름의 뜻이 제 이름처럼 정종민 이런 것처럼 김비밀 이 정도로 의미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질문을 하는 당신이 이 모든 것을 나에 대해서 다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말을 전해주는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여전히 상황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있는 이 마노아의 상황까지도 다 설명해주는 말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내 곧 여호와의 사자가 불꽃과 함께 하늘로 올라가 버렸고, 그제서야 마노아는 자신이 마주했던 존재가 여호와의 사자인 줄을 깨닫게 됩니다.
처음부터 이해하고 깨달았던 아내와 달리 마노아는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하고 자신은 이제 죽을 것이라고 낙심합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는 다릅니다. 처음부터 그녀는 하나님의 사자를 제대로 인식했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불안해하는 남편에게 하나님이 보내셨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이 또 마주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자신들을 치지 않을 것이라고 남편에게 설명까지 해주는 것입니다. 이 마노아 그리고 마노아의 아내가 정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설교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은 같은 상황 앞에 저마다 다른 반응을 합니다. 제가 먼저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떤 때는 그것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닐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사건 앞에 우리가 바른 시선을 가져야 할 때, 또 그릇된 시선을 버려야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상황 속에 믿음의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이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노아의 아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르게 목격하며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분별하지 못해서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제대로 분별하여 그 뜻대로 바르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마노아의 아내는 성경에서 그의 이름조차 언급해 주고 있지는 않지만 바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삼손을 낳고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그를 양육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자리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그 뜻에 바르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한결같이 간섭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르게 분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의 소리 가운데, 세상의 유혹 가운데 온전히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 기울이게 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을 바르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내디딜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 앞에 바르게 엎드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